내 복숭아뼈 정도 있을 수도 있고 뒤꿈치까지 갈 수도 있어요. 뭐 이 어느 정도에 있어요. 손이 이렇게 앞으로 오다가 그러다가 직선으로 빠지는데 공은 목표 방향으로 나가더라도 공, 헤드가 이렇게 나가진 않고요. 안녕하세요, flowgolf의 최대룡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주제는 명확하게 손의 길과 샤프트 길입니다. 자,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할 때 손의 길이 어떤지, 임팩트의 손의 길이 어떤지, 그것과 샤프트의 각도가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를 한눈에 알아보실 수 있게 제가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선 임팩트 구간에서의 손의 길을 먼저 제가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임팩트 구간에서 손의 길은 지금 노란 스틱으로 지금 표현이 되어 있는데 이 스틱 위로 내 손이 이렇게 지나갑니다. 똑바로 지나간다는 얘기예요. 한 요 정도 지점으로 똑바로 지나가요. 이 손이 아무리 똑바로 가고 있어도 클럽 헤드는 인사이드에서 들어오는 거죠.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인아웃이 될 수 있어요. 약간 인아웃이 될 수 있고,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많은 선수들이 약간 out-in이 되기도 해요. 손이 약간 out-in이 되기도 해요. out-in이 되면서도 클럽 헤드는 인사이드에서 들어올 수 있어요. 손이 아웃에서 in으로 들어오고 있어도 헤드는 in에서 아웃으로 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앞으로 뒤에서 앞으로 나오다가 그러다가 여기서 똑바로 가요. 손이 똑바로 가고 있어도 헤드는 손보다 뒤에 있었었기 때문에 이렇게 인사이드에서 들어와서 맞고 지나가요. 이때 인아웃이 될 수도 있고 약간 out-in이 될 수도 있죠. 약간 out-in이 될 수도 있어요. 손은 근본적으로 이 구간에선 똑바로 지나가야 된다. 자, 그리고 백스윙을 한다고 했을 때는 제 발 뒤꿈치에 선이 하나 있고요. 앞꿈치 앞에 선이 하나 있어요. 이 간격 사이로 내 손이 지나다녀야 돼요. 이렇게 이 간격 사이로 내 손이 다닙니다. 이렇게. 그랬을 때 얘가 이렇게 갔다가 가면은 근본적으로 내 손이 어디에 있냐면 오른발 뒤꿈치 라인에 있게 돼요. 내 손이 오른발 뒤꿈치 라인에 있어요. 그쵸? 뭐 내 복숭아뼈 정도 있을 수도 있고 뒤꿈치까지 갈 수도 있어요. 뭐 이 어느 정도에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깊이라 그래요. 스윙의 깊이가 어느 정도 형성이 되어 있느냐. 다시 다운스윙으로 내려온다고 했을 때 사선으로 앞쪽으로 와줘요. 그러니까 이렇게 밑으로 떨어지지 않고 이 깊이가 이제 앞쪽으로 와줘요. 대각선 앞으로. 이렇게 오다 보면 이 노란 선을 만나요. 그쵸? 노란 선을 만나고 노란 선 조금 바깥으로 더 가도 돼요. 이렇게 노란 선을 만나고 벽을 만나는 거죠. 벽을 만나고 그 다음에 직선으로 빠져요. 백스윙을 이렇게 가져가잖아요. 자, 여기서 이렇게 앞으로 나오다가 직선으로 빠져요. 이때 헤드가 뒤에 있었고 뒤에 있던 헤드가 앞으로 나오는 지점이 되어져요.
백스윙, 몸이 돌다가 손이 내 몸 따라 이렇게 돌아주면 클럽 헤드는 뒤에서 앞으로 와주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근본적으로 인아웃으로 뭐 드로우를 건다고 해서 이렇게 치면 안 되겠죠. 이렇게 치면 안 되고 뒤에서 앞으로 오다가 이 손보다 헤드가 뒤에 있어준 상태가 되어져야 손이 아무리 똑바로 가도 헤드가 뒤에서 앞으로 와요. 내가 드로우를 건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치려고 하면은 얘를 이렇게 닫기가 어려워요. 근본적으로 손은 뒤에서 앞으로 와서 뒤에서 앞으로 이 깊이를 이용해서 샤프트가 충분히 뒤에 있게끔 하고, 그리고 손이 직선으로 빠지면 헤드는 손이 뒤에 있었었기 때문에, 아니 헤드가 손보다 뒤에 있었기 때문에 손이 똑바로 가도 헤드가 확 들어오면서 헤드를 닫을 수가 있어요. 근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백스윙을 했다가 다운스윙 이렇게 오면 뭔가 벽을 딱 만나요. 벽을 만나요. 그리고 나서 내려와요. 벽을 만나고 내려와요. 이 깊이를 잘 사용해야 돼요. 벽을 만나고 내려와요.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뒤에서 앞으로 오는 것 때문에 생기는 어떤 샤프트가 기울어진 형태의 플레인이 생기고, 그쵸? 샤프트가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거예요. 이렇게 세워지지 않고. 얘를 이렇게 내리려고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뭐 몸이 일어나거나 여러 가지 이상한 상황들이 생겨요. 백스윙 했다가 뒤에서 앞으로 오다가 목표 방향으로, 뒤에서 앞으로 오다가 이 깊이를 이루어서 앞으로 오니까 샤프트가 당연히 이렇게 되겠죠. 손이 가는 방향 따라 헤드는 뒤로 눕게 돼 있어요. 몸이 회전하는 방향이 이 방향이기 때문에 얘는 뒤로 누울 거고, 샤프트가 자연스레 누워져 있는 이 대각선 샤프트의 방향, 이것은 결국 뭘 의미하냐면 손보다 헤드가 뒤에 있었다라는 걸 얘기하는 거고, 그런 상태에서 손이 목표 방향으로 가주면 뒤에 있었던 헤드가 공 쪽으로 와준다. 뭔가를 친다고 했을 때 우리가 이렇게 치는 것보다 아무래도 뒤에 있었다가 이렇게 치는 게 훨씬 거리를 더 많이 보낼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음, 뒤에 있다가 스윙, 뒤에 있었다가 스윙, 이런 이미지를 실제 스윙에서 가져가줘야 됩니다. 뒤에 있었다가 스윙. 세라밴드를 가지고 이렇게 해봐도요. 뒤에서 앞으로, 그러면 내 몸과 연결되어 있는 게 있죠. 몸과 연결돼서 손이 이렇게 앞으로 오다가 그러다가 직선으로 빠지는데, 이 직선으로 빠지는 게 내 몸의 움직임과 손과 또 관계가 있어요. 만약에 몸이 많이 안 움직이면은 또 그냥 손으로 가다가 아래로 뭐 이런 식으로 칠 수도 있어요. 근데 몸이 많이 움직인다면은 몸에 의해서 앞으로 나오고 몸 뒤에 있고요. 회전하면서 어떤 이 반경이 유지돼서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다가 몸이 계속 돌면 도는 방향대로 또 약간 방향이 바뀌어요. 이 방향으로 이렇게 가는 건 도는 게 아니죠. 도는 건 이거죠. 그러니까 손을 중심으로 헤드가 바깥으로 가고 이렇게 맞고 빠져나갑니다. 이것이 드라이버하고 아이언하고 조금 다를 수는 있어요. 드라이버는 약간, 이건 또 나중에 다루겠지만 손의 길이 약간은 인아웃이어도 괜찮아요. 그리고 그래서 클럽 헤드가 더 인아웃이 되고, 그쵸? 근데 그 정도가 그렇게 심하게 인아웃으로 이렇게 치는 일은 없다는 거죠. 손이요, 손. 클럽 헤드는 인아웃이 심할 수 있어도 한 요 구간에서 손은 거의 직선에 가깝게 한 일, 이 도 정도 인아웃이 될 수 있고 손이요. 그리고 헤드는 더 인아웃이 될 수 있죠. 그리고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많은 선수들이 손의 길이 여기서 인아웃을 안 쳐요. 손은 원래 있었던, 원래 가던 길이 이 방향이었으면 올라갈 때, 올라갈 때 이 까만 선 방향으로, 자, 까만 선 라인으로 이렇게 갔으면 내려올 때는 노란 선 위까지 올라왔다가 그리고 몸이 회전하면서 자연스레 약간 안으로 들어와요. 손이 안으로 들어와도 클럽 헤드는 인아웃이, 손이 안으로 들어와도 클럽 헤드는 충분히 인아웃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런 식으로 조금 안으로 들어와 주듯이 가면은 어, 여러분 분명히 느끼실 게 좀 더 헤드가 내려오면서 맞는 느낌이 들 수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 어깨를 틸트 시키면서 너무 이렇게 떨어뜨리지 않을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내가, 어, 내 가슴을 공을 향할 수 있게 하는 어떤 일이 될 수가 있어요. 여기서 뒤로 이렇게 제껴지면은 아무래도 몸이 뒤로 이렇게 넘어가죠. 틸트가 돼버리죠. 그래서 걷어올리는 뭔가 힘없이 치는 이렇게 배치기 하는 샷이 나오고, 근본적으로 예, 내가 어떤 중력의 힘과 더불어서 내가 지면의 힘을 잘 사용하면서 중심 이동을 하면서 위에 있는 걸 다운스윙을 할 때 대각선으로 내려주는 이 힘도 사용을 하는 거거든요. 반대쪽 같은 경우에는 직선으로 갔죠. 그리고 나서, 음, 공은 이쪽으로 나가더라도요. 공은 목표 방향으로 나가더라도 공, 헤드가 이렇게 나가진 않고요. 공은 이렇게 나가더라도 헤드는 자연스레 안으로 들어오게 돼 있어요. 여기서 손은 똑바로 가고 헤드가 in에서 아웃으로 갔던 것처럼 여기서 손이 똑바로 가고 있는데 헤드가 약간 안으로 와줄 수 있어요. 또는 손이 더 인사이드로 많이 오기도 해요. 어쨌거나 저쨌거나 클럽 헤드는 거의 안쪽으로 와준다는 거, 약간 안쪽으로 와준다는 거. 그리고 공은 똑바로 갈 겁니다. 그래서 맞고 이런 식으로 되겠죠.
네, 여기까지 최대룡 프로였고요. 오늘 레슨의 주된 내용은 임팩트 구간에서 손은 직선으로 다니지만 클럽 헤드는 in에서 아웃으로 또 in으로 갈 거고, 그리고 다운스윙을 할 때 손은 뒤에서 앞으로 이 깊이를 이용해서 뒤에서 앞으로 나올 거고, 그러는 동안에 샤프트가 기울어진다는 것은 헤드가 손보다 뒤에 있었을 거다. 그래서 손이 여기서 직선으로 간다고 했을 때 헤드는 in에서 아웃으로 in으로 이런 식으로 다닐 거예요. 스윙. 네, 여기까지 최대룡 프로였고요. 오늘 제 레슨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누르시고 앞으로 또 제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버튼 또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